우와, 전부 시계 장치야. 움직이는 게 살아있는 것 같아. 여기선 시간의 흐름이 빨라. 몇 분이 며칠이 되기도 하고 반대로 흘러가기도 하지.
그럼 여기서 길을 잃으면 다시는 못 나올 수도 있다는 거네.
탑에 들어온 자여. 시간을 조율하려면 먼저 흐름을 견뎌야 한다.
우리가 각자 흐름을 맞춰야 돼. 어, 어떡해?
같이 움직여. 호흡을 맞춰야 해.
첫 흐름을 견뎠다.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하다.
이게 첫 시련이야. 이게 첫 시련이야.